장난 아니구나.
다온아, 다온이 코로나라고 알아요?
안 돼요.
코로나 안 돼요?
코로나 뭐야?
코로나 뭐냐면 나쁜 병이에요.
오라카
우리 꽁꽁이 아저씨 친구들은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 아, 안녕 해줘야지, 다온아.
떨어졌어. 안녕.
이쪽 보고 해줘야지.
안녕.
뽀뽀.
최고가 최고하고 고맙습니다 해야지.
뽀뽀. 여기다 뽀뽀해줘.
최고하고 고맙습니다 해야지.
최고하고 고맙습니다.
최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하네.
이거
우리 꽁꽁이 친구 구독자분들한테 다온이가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개구 개구 개구이 노래 부른다. 아기 마음이 없어서 아기가 그거를 못했어야 없어도 다 했어. 개구 개구 개구이 노래 부른다. 개구 개구 개구이 노래 부른다.